군산시의회 한경봉 의원입니다. 먼저 군산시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는 김영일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제이백육십 회 군산시의회 이 차 정례회 제일 차 본회의 안건으로 상정된 불합리한 어린이 보호구역 내 속도 제한 규제 개선 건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안 이유로는 지역적 특성과 도로의 개별 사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연중 이십사 시간 내내 일률 고정적인 기준으로 운영되고 있는 현행 어린이 보호구역 내 속도 제한 규제는 국민들의 실생활에 많은 불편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미 오래전부터 운영 기준을 기-, 기존에 획일되고 경직된 기준에서 유연하고 탄력적으로 개-, 개선해 줄 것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지속되어 왔지만 이에 대한 개선은 아직 요원한 상황입니다. 이에 불합리한 어린이 보호구역 내 속도 제한 규제를 보다 유연하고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기준을 즉각 마련하고 시행할 것을 정부와 국회에 촉구하고자 합니다. 본 건의안이 만장일치로 가결되어 국민의 실생활에 많은 불편함을 야기하는 행정 편의적이고 불합리한 규제가 개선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의 각별한 배려를 당부드립니다. 그럼 건의안을 낭독하겠습니다. 건의문, 불합리한 어린이 보호구역 내 속도 제한 규제를 즉각 개선하라. 천구백구십오 년 도로교통법의 개정을 통해 처음 도입된 어린이 보호구역 내 속도 제한은 이천십일 년부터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기준이 강화된 이후 현재에 이르고 있다. 이로 인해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시설의 정문 앞 좌우 삼백에서 오백 미터 이내 구역의 차량 속도는 연중 이십사 시간 삼십 킬로미터로 제한되고 구역 내 자동차 주정차도 원칙적으로 금지된다. 최근에는 어린이 보호구역 지정 대, 어, 대상에 대한 교육기관이 추가로 내용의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하여 올해 시월 십구일부터 시행되고 있다. 어린이 교통사고로부터 어린이들의 안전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위해 도입된 어린이 보호구역 지정 및 보호구역 내 차량 속도 제한은 어린이들의 교통 안전을 확보한다는 측면에서 그 목적의 정당성과 응당 필요한 규제라는 점을 부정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현실적인 상황과 여건을 고려하지 않고 획일적이고 경직적으로 운영되는 현재의 어린이 보호구역 관련 규제는 규제 수요자, 당사자인 국민의 입장이 아닌 공급자 입장 중심의 다분히 행정 편의적이고 규제 편의적인 발상과 발상의 결과물이 아닐 수 없다. 가장 대표적인 문제점으로 어린이의 통행량이 극히 적거나 거의 없는 주말, 명절, 휴일과 새벽, 저녁, 심야 시간에도 모두 연중 이십사 시간 내내 일률 고정적으로 어린이 보호구역 내 차량 속도를 삼십 킬로미터로 제한하는 것은 단순히 규제가 불합리하다는 수준을 훨씬 뛰어넘어 물류 및 운송체계 종사자들의 입장에서는 심각한 생존권 위협마저 되고 있는 실정이다. 현재 지역적 특성과 도로의 개별 사정을 전혀 반영하지 않고 이십사 시간 내내 일률적이고 고정적인 기준으로 운영되고 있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 속도 제한에 대해 대부분의 국민들이 실생활에 많은 불편함을 겪으면서 이미 오래전부터 규제의 불합리함을 강력하게 호소한 한편 기존의 획일적이고 경직된 기준에서 유연하고 탄력적으로 운영 기준을 개선해 줄 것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지속적으로 있어 왔지만 이에 대한 개선은 아직 요원한 상황이다. 특히 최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국회와 경찰청 등에서는 이에 대한 논의와 함께 입법 및 관련 정책의 개선을 추진하였으나 어찌된 영문인지 현재는 논의의 진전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잠정 중단된 상태로 관련 법률안들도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 실정이다. 제 아무리 좋은 목적과 의도를 가진 규제라고 해도 국민들의 실생활에 불편함을 초래하는 규제는 불합리하고 과도하며 이와 같이 불합리하고 과도한 규제는 조속히 개선되거나 철폐되는 것이 마땅하다. 규제의 패러다임 또한 기존의 공급자 중심에서 국민 중심으로의 전향적인 전환이 필요하다. 이에 군산시의회는 현재 어린이 보호구역에 대한 불합리한 규제를 개선하고 국민 편의와 원활한 교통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건의한다. 하나, 정부는 현재 획일 고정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 속도 제한 규제를 보다 유연하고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기준을 즉각 마련하고 시행하라.
하나, 국회는 현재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 관련 법률안이 조속히 통과되어 시행될 수 있도록 입법권을 적극 행사하라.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 일 군산시의회 의원 일동.